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 건설 현장이 붕괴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BCT 파업으로 레미콘 공급이 중단되고 있기 때문인데 재해 정비 현장의 상황도 매우 심각하다고 합니다.
네, 공사가 지연되면서 발생하는 자체 보상금을 둘러싼 파장이 제주 건설 산업판을 완전히 뒤흔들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관계 당국의 어정쩡한 입장으로 장기화로 치닫는 BCT 노조 파업은 입주 예정일을 손꼽아 기다리는 서민들의 마음에도 큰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 조창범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 시내를 관통하는 병문천입니다. 큰 비가 오면 중상류 지역 침수 피해가 발생해 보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집중호우를 대비해 통수 단면을 넓히는 공사가 진행 중이었지만 현재 중단된 상태입니다. 레미콘 타설을 못해 철골 뼈대가 드러난 채 방치됐습니다. 당초 8월 준공 예정이었지만 자칫하다 현재 상태로 장마철을 넘겨야 할 상황입니다. 레미콘 원재료 운반 차량인 BCT 기사들의 파업이 길어지면서 시멘트 공급이 끊겨버렸기 때문입니다. 제주도 내 18곳에서 재해 예방 공사를 해오다 현재 모두 중단됐습니다.
뭐 지금이라도 재개된다면 우리가 열심히 해서 만회는 할 수 있는데 조금 장기화 한 달 다 되면 장마철에는 맞출 방법이었어요.
서귀포시의 한 다세대 공동주택 건설 현장입니다. 120세대가 입주할 예정이지만 바닥 철골 공사만 한 채 멈춰 있습니다. 철골조엔 녹까지 쓸어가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 조사 결과 공사가 중단된 연면적 500제곱미터 이상 민간 공동주택은 제주시의 455세대, 서귀포시 469세대에 이릅니다. 조사에서 빠진 대형 공사장까지 합하면 규모는 더 커집니다. 시공업체들은 공사 지연에 따른 엄청난 지체 보상금까지 물어낼 수도 있는 상황이라 애가 탑니다. 건축주가 BCT 파업으로 인한 시멘트 공급 중단을 공기 연장 사유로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돈의 상황을 지금 뭐 공문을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건축주는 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인정을 안 해주고 있는 편이죠. 이제 저희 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에 이제 한 1,300만 원 정도 해당됩니다.
처음 분양된 공동주택은 더 문제입니다. 준공이 늦어지면 입주 시기도 미뤄져 입주 예정자들한테도 피해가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BCT 노조 파업에 따른 파장이 지역 건설업체와 도민들에게까지 미치기 시작했지만 제주자치도나 국토교통부는 여전히 수수방관만 하고 있습니다. JIBS 조창범입니다.